일단 편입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어서 김영편입 사이트에서 배너 광고를 통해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
편입 관련돼서 학원을 안 다니다 보니까 실제로 편입 시험장에 갔을 때 어떤 점이 어떻게 필요한지 시뮬레이션을 혼자는 하기 힘들었던 상황인데, 강연에서 아, 그때쯤 되면은 이런 날씨여서 이런 게 더 필요할 거다라는 거를 조언해 주셔가지고 그런 점이 가장 인상 깊었고 저한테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. 아직 지원 전략을 확신하지는 못하는데 가장 결정됐던 거는 제가 공부를 할 때 이제 문제 위주로 푸는 게 좋을지 아니면 아직도 좀 더 포괄적으로 좀 더 단어 같은 걸 위주로 공부해야 되는지 좀 잡히지 않았는데, 어쨌거나 지금 남은 시점이 많이 없는 상황에서 문제집 위주로 좀 더 공부를 하라라는 방향성을 확고히 잡아주셔서 그 점이 지원 전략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3개월 후에 웃으면서 행복하게 캠퍼스 라이프 즐기자.
안녕하세요. 김영플러스 신촌캠퍼스 김은진 원장입니다. 여러분이 1년 동안 노력한 결과를 맞이할 순간에 와 있습니다. 저도 여러분처럼 떨리고 몹시 기대되는데요. 여러분도 끝까지 평정심을 가지고 노력하시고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천기 누설은 여러분 배치 상담에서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자리에서 천기를 누설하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갖는 천기는 천기가 아닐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천기 누설은 담임 선생님과 배치 상담에서 받으십시오. 여러분 이제 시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 시험을 연말 시즌, 크리스마스 시즌처럼 여러분이 즐기는 어떤 기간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시험이 더 이상 여러분에게 부담감이 되지 않고 여러분이 즐기는 순간 더 좋은 성적이 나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여러분 응원합니다. 대학 편입이 나를 반전시키다.
편입은 기념?
김영편입 화이팅!